추석에 고향에 가면은 제사 문제 때문에 곤란을 겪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제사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사 문제 때문에 참 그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불교 아니면 유교가 쭉 내려오잖아요. 그런데 이 집집마다 제사하는 풍속이 있어가지고 조상을 섬기고 제사하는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거의 제사 안 하는 집이 없을 정도로 제사를 해요. 제 아버지도요, 제사에 얼마나 열심히 있는 분인지 몰라요. 제사가 많지요. 뭐 1년에 제사를 몇 번씩 하는데, 물론 웃대 다 하면은 1년 내에 해야 되겠지만은 웃대는 잘라버리고 중간에 이제 몇 대만 합니다. 그런데 그 제사 날이 되면은 오늘은 아무개 증조부 할아버지 제사 날이다 그러면은 이제 그날은 하루 종일 막 청소도 하고 깨끗이 집안을 단정하게 해놓고 이제 준비를 해요. 초저녁부터 음식을 다 준비해 놓고 빨랫줄도 긋고 대문도 열어놔요. 빨랫줄에 영이 오다가 걸리면 안 되잖아요. 빨랫줄 다 긋고 조상이 오시다 걸리면 안 되니까 또 대문도 열어놓고, 그리고는 이제 제사장 차려놓고 아무개 아무니게 조상님 오셨거들랑 많이 많이 잡숫고 재수가 더럭 있도록 점지해 주십사 하고 이제 그런 걸 하는, 제가 옆에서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정덥적 이제 절도 하고 그 제사하는 거 보면 아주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또 제사 끝나고 나면 또 돌아앉아서 그 먹잖아요. 또 그 제 아버지도 하는 거 보면은요, 6.25 때 피란 가서 옆에 막 폭탄 떨어지는 그 피란 통에서도요, 오늘 아무개 할아버지 제사날이다 그러고 막 절대로 안 잊어버리고 막 냉수 한 그릇도 떠놓고 반드시 제사를 해요. 정말 그 무슨 영이 오는 것 같아요. 조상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조상이 오는 건 물론 아닙니다. 죽은 조상이 그 제사 음식 얻어먹으러 오겠어요? 음식은 살아있는 사람이 먹는 것이지 죽은 귀신은 음식을 못 먹어요. 그렇죠? 소화도 못 시키고. 그리고 귀신은 1년에 한 번씩만 먹으면 되는가? 하루에 3끼씩 해드려야지. 그렇잖아요. 그 웃대 조상은 왜 더 잘 섬겨야 되는데 왜 중간에서 끊어버리고 웃대 조상은 굶어 죽게. 진짜 모순이에요. 이 제사는 유교에서 나온 겁니다. 살아생전에 그 부모님에게 효를 다 못한 것을 돌아가신 후에 후회하고, 그래서 제삿날은 돌아가시기 전날이 제삿날이에요. 살아실 때 좋아하시던 음식 차려놓고 이렇게 절하고, 그 자손이 돌아가신 조상에 대한 하나의 그 효를 보이는 그런 관습이에요. 관습. 무슨 진짜 조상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것이 하나의 종교처럼 돼버렸어요. 안 하면 큰일 난 줄 알아요. 조상을 섬겨야지. 그래서 이 제사 때문에 예수 못 믿는 사람도 많아요. 왜 예수 믿는 사람은 조상을 못 섬기게 하냐. 그리고 이제 자기 자녀들이 예수 믿으면, 야, 나 죽으면 너 제사도 안 해줄 거지. 내 제사밥도 못 먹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사를 안 해준다고 해서 막 핍박하고 말이에요. 자기는 안 믿겠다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 제사 문제가 우리는 아주 간단한 것 같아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주 참 심각합니다. 이 문제. 구원받고 제사 안 한다 그러면 온 집안이 막 난리가 아니에요. 완전히 이건 뭐 배신자가 되는 거예요. 조상도 모르고 뭣도 모르고 그러면서 구박을 하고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추석에 고향에 가면 또 걱정이에요. 새로 구원받은 분은 더구나 이제 추석에도 제사합니까? 제사하는 데 많죠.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 잠깐 봅시다. 고린도전서 10장을 한번 봅시다. 고린도전서 10장 19절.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냐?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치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이 고린도에는요, 우상 숭배하는 일이 많았어요. 그 집집마다 우상 숭배하는 일이 있는데 일본에 가면 그래요. 일본에는요, 아예 집을 지을 때 뭘 섬기는 그 장소를 따로 만들어놔요. 제일 좋은 장소. 그거 갖다 뭘 섬겨놓고 가다 절을 하고 섬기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고린도에는 많은 우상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상에 올라갔던 제물이 심지어는요, 시장에도 나와요. 팔기도 하고 집집마다 가면은 우상에게 바쳤던 그 제물을 먹기도 하고 손님에게 대접도 하고 이렇게 해요. 물론 그 사람들은 조상 죽은 신을 섬기는 것은 아니겠지만 여러 가지 우상을 섬겨요. 그러면 이제 동양 사람들이 특별히 하는 제사, 이런 제사는 그럼 뭐냐? 그것도 하나의 우상숭배와 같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은 생명 없는 곳에다가 절을 하고 섬기는 것은 전부 일종의 우상이에요. 우상숭배예요. 살아있는 사람에게 절을 하는 것은 뭐 당연한 겁니다. 살아있는 인격자에게. 그러나 생명이 없는 데다가 거기다 절을 하고 경배를 하면은 그것은 우상숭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상을 만들고 절하면은 그 우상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 뭐 섬김 받는 것도 아니고 그 섬기면 귀신이 섬김 받아요. 귀신이. 마귀는 천사 중에 루시퍼가요, 높은 세 천사 중에 하나 루시퍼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쫓겨난 것이 마귀잖아요. 사탄이라는 것은 대적하는 자라 그러는데 하나님 대적하는 자가 됐는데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섬김을 받는 분이에요. 예수님 말씀에 너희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노라고 마귀에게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마귀가 내 앞에 절하라고 할 때 마귀는 지가 섬김 받고자 해요. 오직 섬김 받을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셔요. 근데 마귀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쫓겨나서 지금도 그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이 교만이라고 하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 교만이 얼마나 교만해요. 믿는 사람 중에도 새로 입교한 자를 중한 직책을 주지 마라 그랬어요. 교회 안에 어떤 직분을 주지 마라. 왜냐하면 교만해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정죄에 빠질까 함이라, 그런 말씀이 있는데 마귀의 정죄는 그 교만입니다. 마귀가 정죄를 당하고 지옥 가게 된 것은. 그래서 고목나무를 거기다 절하고 섬긴다면은 고목나무는 뭐 고목나무지 지가 섬긴다고 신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게 신이 붙어요. 귀신이 딱 앉아서 섬김 받는 거예요. 여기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라 했잖아요. 우상에 이렇게 절을 하면은 귀신에게 경배하는 거이 돼요. 제사상 차려놓고 거기다 쫙 절하고 그러면은 아마 모르기는 몰라도 귀신이 앉아서 에헤 하고 아마 좋아할지 몰라요. 그래서 이방인에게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않으라 그래요. 귀신하고 교제하는 것이 돼요, 그러면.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제사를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에요. 성묘 가서도 거기다가 이제 안 믿는 사람들은 막 술도 부어놓고 뭐 음식 차려놓고 절을 하잖아요. 근데 전에는 뭐 그게 조상에게 하는 거니까 뭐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구원받고 나서는요, 거기다 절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는 돌아가신 분이 뭐 그 뼈만 있고 흙으로 돌아갔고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거기다가 무슨 술을 붓고 음식을 차려놓고 하는 자체가 잘못된 거고, 그것까지는 또 뭐 하나 예의를 한다고 할지라도 거기다가 아주 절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섬기도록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머리를 아무데나 숙이고 절하고 하는 것은 양심이 허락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데 가면요, 상가에 가서도 그래요. 조문을 할 때 가서 그런 어떤 예도를 피하면 돼요. 서서 국화꽃을 하든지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 하고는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예의를 표현을 이렇게 잠깐 눈 감고 머리 숙이고 그 남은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 잠깐 해주고 그 정도 해야지 절 안 하거든요. 전에 한번 어떤 그 믿는 사람이 돌아가신 데 가보았더니요, 아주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분입니다. 교육계에서. 그 집안은 이제 믿는 분이에요. 기독교인이에요. 그 아드님 한 분이 교수님인데 미국에 구원받아서 우리 교회에 나오는 분입니다. 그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갔는데 문에다가 뭐라 썼냐면 절하지 마시오 써놨더라고요. 절하지 마시오 그래놨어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도 절 못해요. 하고 싶어도 못해요. 절하지 말라고 해놨는데 나 그런 거 처음 봤어요. 그래서 예의를 표하고 나와요. 다른 사람들이 뭐 절하든 안 하든 그 사람들 자기들 알아서 하는 거고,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머리를 숙이고 묵념하고 묘지 앞에 가서도 이렇게 너 왜 절 안 하노? 그러면 우리 믿는 사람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즘에는요, 그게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게 하는 것 같다. 겉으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뭐 조상도 모르고 뭐 어떻게 하면 막 비꼬는 소리하고 좀 기분 나쁘게 하지만은요, 속으로는요 욕 안 합니다. 속으로는 그렇지 뭐 예수 믿는 사람 저렇게 하니까 이해를 해요. 이해하려고 안 믿는 사람들도 이제는 많이 이제 알려져서 이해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오히려요, 넓적 절을 하면은요, 옆에 사람들 아, 너 예수 믿으면서도 다른 사람은 안 하는데 니는 하는구나. 그래 저렇게 해야지. 예수 믿어도 그런 것도 하고 예수 믿어도 술을 또 한잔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은요, 좋아하는 것 같아도 속으로는 너 가짜다 그래요. 속으로는 너 가짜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요, 딱 그 자세를 보여야 돼요. 좀 요거도 뭐 어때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핍박받고 매도 맞고 감옥도 갔죠. 죽기까지 하는데 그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단정한 모습을 보이는데 그것 때문에 욕 좀 얻어먹는다고. 어떤 집에는 아주 심각한 집도 있어요. 너 그렇게 하면은 너 나 제사도 안 해주면 너 이제 너 상속도 안 준다. 그 위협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래도 그리스도인들은요, 제사하지 말고 그 대신에 육신적으로 더 잘해야 됩니다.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할게요. 어떤 며느리가 있는데요. 예수 믿는다고 우리 죽으면은 너희들 이제 제사도 안 해줄 것이지 그러면서 이제 그 아들하고 며느리를 그렇게 구박을 하고 그랬대요. 어느 시골에서요. 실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둘이서 의논했대요. 부모님께 돌아가신 후에 아무리 만산 진수 차려놓고 잡수라고 해도 어떻게 잡수겠습니까? 돌아가신 후에 뭘 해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계실 때 잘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우리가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산제사 드리겠습니다. 그랬대. 그래가지고는요, 진짜 한 달에 한 번씩 좋은 음식 차려가지고요, 두 분 모셔놓고 큰 절하는 것이에요. 많이 많이 잡숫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십시오. 그러니까 기분이 좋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그러니까 막 이제 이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온 동네 사람들에게 여보시오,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산제사 하는 거 와서 좀 보소 소문을 내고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막 그렇게 기분 좋아하더래요. 그런데 제가 실제 상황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느냐 하면은, 어떤 믿는 분이 어떤 동네에 가서 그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아이고 그 사람이 우리 동네 사람이라고 그러더래요. 바로. 그래서 저도 그게 사실인 줄 알았어요. 아니, 진짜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뭐 그런 제사는 못 드리더라도 평소에요, 잘해드리세요. 잘해드리세요. 돌아가신 후에 뭐 만만지 차려놓고 잡수라고 부르나 못 먹는 음식 돌아앉아 웃으며 지가 먹네요. 살아계실 때는 잘 안 해드리고 돌아가신 후에 만만지 차려놓고 잡수라고 그래놓고는 돌아앉아서 지가 웃으면서 먹거든요. 그게 다 소용없는 짓이에요. 살아계실 때 효도를 해야 돼요. 살아계실 때 메뚜기 새끼 한 마리라도 볶아드려야지. 돌아가신 후에 뭘. 그리고 그거는 우리 유교에서 나온 하나의 관습이고요. 이 선진국에서는요, 제사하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조상에게 제사해가지고 복 줄 것 같으면 아마 이쪽에 복 더 많이 받아야 되는데, 이게 제사하는 나라 치고 잘 사는 나라 별로 없어요. 그래서 가시거들랑 아주 담대하게 나는 예수 믿는데 사실 좀 죄송합니다만은 내가 제사를 하지 못합니다. 성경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 대신에 내가 살아계실 때 잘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제사는 자기가 모시면 다른 사람이 모시든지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자매들은 제사 음식 만드는데 그대로 드리는 건 괜찮아요. 준비하는데 뭐 며느리가 가가지고 난 안 한다고 있으면요, 그 눈총 받고 미움 받거든요. 그러니까 다 음식만 해드리고 그거 갖다 잡수든지 거기다 대고 절을 하든지 그건 자기들이 알아서 할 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사 음식은 저게 제사상에 올라갔다는 걸 알면은 안 먹는 게 좋습니다. 그게 뭐 귀신 붙은 건 아니지만은 제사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은 그게 귀신의 잔과 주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주의 상과 귀신의 상을 겸하여 참여치 못한다. 그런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은 25절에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그리고 28절에 누가 너희에게 이것을 제물이라, 27절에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하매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무엇이든지 차려놓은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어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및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묻지 말고 먹어라. 모르고 먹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걸 만일 제물이라고 하거들랑 알게 한 자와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마라. 그랬어요. 왜 알게 한 사람은 아, 저 사람 우상의 제물인 줄 알면서도 먹네 하고, 또 자기도 내가 우상의 제물인 줄 알고 먹으면 자기 양심도 거리낌이 있고, 그러니까 그거 아니라도 먹을 거 많은데 뭐 꼭 그거 먹어야 돼요.
그래서 지혜롭게 하세요. 제사 때문에 너무 싸우지 말고요. 어떨 때는 지혜롭게 피하는 게 좋아요. 제삿날은 하나 꼭 무슨 볼일이 있어서 볼일이 있죠. 못 가겠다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제삿날 아닌 날 가가지고 잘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 그리고 뭐 언젠가는 뭐 확실히 알게 되겠지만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